안녕하세요. 열린학원 영어과 제시쌤입니다. 오늘은 이제 올림포스 독해 기본 1, 7강 2번 해볼 건데요. 그래서 2번은 이제 신발을 마음에 드는 걸 광고를 보고 사러 갔다가 계속해서 취소를 받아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기분이 상하는 내용의 글입니다. 그래서 심경추론 또는 아니면 심경의 변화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지칭추론 같은 거는 주의하셔야 되는 거 항상 잊지 마시고요. 그럼 맨 처음에 들어가면은 well known이니까 잘 알려진 유명한, 그래서 famous라든가 아니면 renowned로 바꿔도 되겠죠. 그래서 한 잘 알려진 shoe manufacturer, 그러니까 신발 제조업체가 sent out 하나의 광고지를 보냈대요. mailer 같은 경우는 leaflet이라든가 이런 전단지로 바꿔서 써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뭘 보냈냐면 전단지 보냈는데 advertising이니까 다음을 광고하는 세일을 판매를 광고하는 이메일을 보냈대요. To advertise면 아직 광고를 할 예정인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to부정사는 아직 진행 중인 일이 아니라 앞으로 할 일이에요. 그래서 to부정사보다는 ing 현재 분사 수식하는 게 맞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왔는데요. 살리는 여기서 excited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았대요. 자, 그럼 아직까지는 기분이 좋은 상태죠. 이유가 뭐 때문이었냐면 as 그녀가 굉장히 좁은 발폭을 가지고 있었고 narrow foot이니까 발폭이 굉장히 좁았고요. 그 다음에 이 제조업체가 그녀의 사이즈를 그녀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광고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좋았대요. 그럼 여기서 as는 접속사 as는 어떤 뜻으로 쓰였냐면 뭐뭐 때문에라는 이유의 접속사로 쓰인 거죠. 그 다음에 그녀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해가지고 앞에 that이나 which가 생략된 거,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고요. When 그녀가 가게에 갔을 때 she was 그녀가 굉장히 실망을 했대요. 또 심경의 변화 하나 일어났죠? 실망을 했대요. 사람의 심경이니까 ing가 아니라 ed로 들어간 건 맞고요. 그럼 이유가 뭐 때문이냐면 not one of the styles니까 그 스타일 중에 어떤 하나도 그녀의 사이즈에서 이용 가능한 게 없었기 때문이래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 포인트는 available, 이용 가능한이라는 어휘 주의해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니까 she was told, be told니까 그녀가 말을 하다가 아니라 말을 들었다가 되겠죠. 그래서 한 saleswoman이니까 판매 여직원에 의해서 들었대요. be told는 뭐뭘 듣다고 뭘 들었냐면 that절을 들었대요. 그럼 앞에 꾸며줄 명사 없고 뒤에 완전한 문장이 있기 때문에 명사절로 쓰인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 which 못 바꿔 쓰는 거 주의하면 되고요. 그래서 그들이 오로지 stock 같은 경우 보유하다, 재고를 보유하다라는 뜻인데 여기서 stock 대신에 바꿔 쓸 수 있는 단어가 뭐가 있냐면 reserved로 바꿔도 되겠죠.
보유하다. 그래서 reserved인지 reverse인지도 또 주의하셔야 되는 게 reverse라고 해가지고 스펠링 굉장히 비슷한 게 있어요. reverse는 어떤 뜻이냐면 뭐뭐를 역전시키다, 바꾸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그 각각의 스타일 하나씩, 각각 사이즈로 하나씩만 보유했다라는 것을 말했대요. 그러면 각 스타일마다 하나씩의 보유량이 있는데 still 그러나 since 그럼 살 수가 있는 거잖아. 근데 still 보니까 아직은 못 사겠네. 그러나가 들어갔으니까 여기서 still 대신에 뭐 however 쓰셔도 되고 since 그녀가 약속을 받았대. 그럼 뭘 약속 받았냐면 자, 셀리가 약속을 받았다라는 표현 주의하기. was promised 들어갔지. 그래서 셀리는 she는 셀리지 saleswoman이 아니야. 그래서 saleswoman이 아니기 때문에 약속을 받았대. 그러면 뭐 어떤 약속을 받았냐면 그녀가 원하는 신발들이 were available. warehouse니까 창고에서부터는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셀리가 to order 그 두 켤레를요, 두 쌍을 두 개의 제품을요 구매하기로 결정을 했대요. decide to 부정사니까 뭐뭐 하기로 결심하다죠. 그 다음에 a week later. 자, 여기까지는 그러면 문제가 해결된 것 같았어. 창고에는 각각 사이즈가 하나씩 있다고 했으니까 살 수가 있겠구나라 생각했는데 일주일 후에 she, 그녀가 셀리가 전화를 받았대요. 어떤 전화를 받았냐면 saying, 말하는 전화를 받았대요. 그러면 한 pair가 한 신발 한 사이즈 한 pair가 no longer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는다를 얘기했대. 이제 그거 단종될 거예요. 이제 그거 더 이상 안 만들어져요. 라는 얘기를 들었대요. 그래서 was being made. One pair니까 신발 두 짝이야. 한 켤레만 그런 게 아니라 신발 두 짝을 얘기한 거죠. 어쨌든 한 쌍. 신발 한 쌍이 더 이상 이제는 이용 불가능하다, 만들어지지 않는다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was being made 들어왔으니까 과거 진행 수동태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a week after that이니까 그 주하고 또 일주일 후에. 그러니까 그때 약속한 지 이제 2주 후가 된 거지. 그래서 그 주하고도 일주 후에 came 뭐가 나타났냐면 came이 동사, a rather poignant니까 어떤 거요? 여기가 주어. 엄청 가슴 아픈 heartbreaking으로 바꿔대고 가슴 아픈 충격적인 노트 소식이 또 나타났대요. 자, 여기서 왜 문장 구조가 이렇게 되는 거냐면 a week after that이라 해가지고 부사구가 맨 앞에 들어가면은 주어 동사 위치가 바뀌어. 그래서 came 동사 들어갔고 그 다음에 노트 주어가 뒤로 들어갔죠. From 그럼 그 saleswoman과 그녀의 매니저로부터 메시지가 왔대. 뭔가 조금 큰일인가 봐. saleswoman에서 끝나지 않고 매니저까지 합류가 됐어. 그 어떤 소식이길래 매니저까지 들어갔을까요? saying이라 해가지고 앞에 있는 노트 꾸며주죠. 그럼 다음이라고 말하는 소식을 받았대요. 어떤 소식을 받았냐면 that 앞에 명사구 뒤에 완전한 문장이니까 여기서 명사절 that이 생략이 된 거야.
The other. 두 개씩 주문했잖아. 한 쌍이랑 또 한 쌍을 주문했는데 한 쌍이 이제 더 이상 안 만들어지고 단종된다 그랬어. 그래서 the other pair니까 이제 나머지 한 쌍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the other인 거 주의하시고요. Another는 여러 개 중에 또 다른 거 하나를 말하는 거고 the other는 나머지 하나를 말하는 거야. 나머지 한 쌍이 이제 또 역시나 이용 불가능하다고 할 때 다시 말해서 구매할 수 없다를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그들이 did. Did는 여기서 동사 강조. 동사 강조라서 뒤에 enclose 동사 원형 들어왔어. 20% 디스카운트 쿠폰을 동봉을 했대. 할인 쿠폰을 동봉했대요. 그녀의 다음 방문을 위해서. 이런 거야. 죄송하게도 고객님이 주문한 그 다른 제품도 역시나 구매를 할 수 없으실 것 같네요. 그래서 대신에 저희가 사과의 표시로 다음 방문하실 때 20% 할인해 드릴게요. 라했는데 솔직히 가겠냐? 처음에 광고지 보고 갔는데 자기 사이즈 하나도 없어가지고 거기서도 기분이 조금 상했을 텐데 두 켤레 아까 disappoint 실망했다고 했잖아. 그리고 창고에 이용 가능하다는 말 해가지고 희망 고문 시켰지. 그리고 일주일 후에 취소되고 또 2주 후에 또 나머지 하나 또 취소가 됐어. 그래서 역시나 뭐래? Needless to say니까 말할 필요도 없이 물론 of course로 바꿔도 되고요. There won't be a next time. 절대 다음 기회란 없을 것이다. 다음에 절대 방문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그녀가 마음을 먹었겠죠. 그래서 마음 먹다란 표현으로 뭐가 있냐면요. Be determined라고 있어요. Be determined to 부정사 쓰면 뭐뭐 하기로 마음 먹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다음에 방문하지 않기로 마음 먹었다. She was determined not to visit there. 이렇게 쓰셔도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7강 3번에서 이따가 뵐게요.